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팔일 성광 소식입니다.
신동탄지구촌교회를 섬기고 있는 박충강 목사입니다. 기독교 역사 속에서 교회가 위기가 아니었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교회가 교회를 개척해야 할 시기이기 때문에 박충강 목사의 교회를 개척한다고 생각하니까 처음에는 부탁하는 게 굉장히 죄송스러웠어요. 마치 뭐 내가 뭔가를 사업을 하는 것처럼. 근데 하나님이 저한테 어느 날 물으셨는데, 그건 넌 네 교회 세우는 거냐 아니면 내 교회 세우는 거냐. 근데 제가 아, 하나님이 저부터 먼저 좀 경고하게 하시더라고요. 제 교회를 세우는 게 아니라 저는 이 신동탄지구촌교회 주인은 예수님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을 위한 헌신은 언제든지 의미가 있고 보람이 있고, 저는 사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물론 좋은 차 타고 좋은 아파트에 있는 것도 보람되지만, 그러나 우리가 한 번 살아가는 인생에 있어서 의미 있는 사역, 복음을 위한 사역은 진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척교회는 보니까요, 가서 자리에 앉아주시는 것만 해도 놀라운 사역이에요. 예, 가서 뭐 물질로 헌신하지 않아도 괜찮지만 목사님 설교할 때 아멘 한번 해주시는 것만 해도 할렐루야예요. 그러니까 아, 나는 뭐 물질이 없고 나는 뭐가 안 된다 하는 분들도 가서 앉아서 예배 한번 드려줄 수 있는 것들, 뭐 시간 되면 난 육 개월만 하겠다, 나는 뭐 일 년만 하겠다, 언제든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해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그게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삼월 칠일 주일부터 분립교회에 가서 함께 창립할 성도들을 모집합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가슴에 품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뜨겁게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분립 개척을 위한 온라인 기도 모임이 오늘 오후 네 시에 있습니다. 기도회 유튜브 링크는 교회 문자로 발송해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일 학기 온라인 성서대학 수강 신청을 받습니다. 강의는 줌으로 진행하며 삼월 칠일 주일까지 모바일 신청서 또는 교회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리엔테이션이 삼월 칠일 주일 오후 세 시에 각 반별 줌으로 있습니다. 성광 온라인 특별 생방송 안내입니다. 성서대학 관계로 이번 주부터 화요 방송이 목요일로 통합됩니다. 이번 주 목요일 저녁 여덟 시에는 찬양과 함께 나누는 인생 이야기, 나의 찬양, 나의 인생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교회 모임 안내입니다. 오늘 주일 예배는 교회 학교를 포함하여 예배당 예배와 가정에서 함께 드리는 예배를 병행해 드립니다. 주일 예배에 차를 가지고 오실 수 있으나 가급적 교회에서 먼 곳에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내 모임과 시설 및 장소 사용, 차량 신청은 당분간 하실 수 없습니다. 삼 층 행복한 카페는 주일에만 이용 가능하며 주중 운영은 하지 않습니다. 발열 증상이 있는 경우 가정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건물 전체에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을 정기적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 학기 가족 공동체 개강연합 예배가 삼월 삼일 수요일 오전 열한 시에 삼 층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전도팀 개강이 삼월 팔일 월요일과 십일일 목요일, 십삼일 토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이백일 호실에서 있습니다. 중등부 온라인 수련회 하품 하나님의 품으로가 삼월 칠일 주일 낮 열두 시에 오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예배당 예배와 온라인 생방송으로 함께 진행합니다. 청년부 온라인 수련회 청년들아 기본으로 돌아가자가 삼월 십삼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에 유튜브로, 십사일 주일과 이십일일 주일 오후 두 시에 삼 층 대예배실에서 예배당 예배와 유튜브 생방송으로 함께 진행합니다. 이월의 추천 도서는 황미경님의 아침의 쉼표입니다. 김성일 집사 부친께서 소천하셨습니다. 따뜻한 위로를 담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경과 전문의인 이은하 집사가 치매 예방과 치료를 위한 책 치매를 부탁해를 출간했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일 학기 일반 장학금 신청을 삼월 이십일 토요일까지 받습니다. 교회 홈페이지 교회서식 게시판에서 신청서 다운 후 작성하여 이메일로 신청해 주시고 문의는 김재홍 목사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주민호, 노명숙님께서 성광 가족이 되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교회에서 보내드린 문자 또는 카카오톡 성광침례교회 채널에서 모바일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